지금 당신의 삶에 닥친 고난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고난은 단지 인생의 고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허락하신 도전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고난을 결코 피상적으로 다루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다듬고 연단하시기 위해 고난을 사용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 이 말씀은 당신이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사랑하지 않으신다면 그냥 내버려 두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이 잠들어 있는 영혼의 상태에서 깨어나길 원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살아있는 믿음을 회복하길 원하시기에 고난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고난은 축복을 가장한 위장된 고통일 수도 있고 회개의 기회를 담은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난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분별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반복적으로 찾아오는 고난이 있다면 그 근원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다루시고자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교만일 수도 있고 관계의 왜곡일 수도 있으며 우상 숭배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내면의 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상황을 바꾸시기 전에 먼저 당신의 마음을 바꾸길 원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고난은 당신의 시선을 위로 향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너무 바쁘게 살아오느라 하나님을 잊고 있었습니까? 문제 해결에만 집중하다가 정작 하나님께 묻는 걸 잊고 있진 않습니까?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의 우선순위를 무너뜨리십니다. 당신이 붙들고 있던 것이 당신의 신앙을 갉아먹고 있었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강제로라도 치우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당신의 편안함보다 거룩함에 더 관심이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고난은 순종의 대가로 찾아옵니다. 예수님조차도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받으셨고 바울도 복음을 전하다 온갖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겪고 있다면 낙심하지 마십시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당신의 믿음이 정금같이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을 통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의 믿음을 세상적인 기준이 아닌 영원한 기준으로 세우고 계십니다.
당신이 이 땅에서 잘 되는 것보다 천국에서 상 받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계획이 무너지고 문이 닫히고 기대했던 사람에게서 실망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방향 수정입니다. 하나님이 더 나은 길로 이끄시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눈물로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응답의 때를 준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고난은 당신 안에 있는 진짜 믿음을 드러냅니다. 평안할 때 드리는 예배와 고난 속에서 드리는 예배는 다릅니다. 고난의 현장은 당신의 신앙이 형식인지 실제인지 분별되는 자리입니다. 당신이 아무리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해도 고난 앞에서 그 고백이 무너진다면 그것은 아직 연단되지 않은 믿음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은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고 말씀합니다. 인내가 만들어질 때 비로소 신앙은 깊어지고 하나님은 그 신앙을 통해 당신을 쓰십니다. 그러므로 지금 고난 속에 있다면 단지 고난이 끝나기만을 기도하지 마십시오. 그 고난 속에서 당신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있는지를 돌아보십시오. 고난이 끝나도 당신이 바뀌지 않았다면 그 고난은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사탄은 고난의 때를 기회로 삼아 당신의 믿음을 무너뜨리려 합니다. 하나님이 널 버린 거야. 이럴 바엔 기도해도 소용없어. 그냥 포기해. 이런 속삭임은 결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셨듯이 당신도 지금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이 한 구절만으로도 당신은 버틸 수 있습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았을지라도 당신의 시선이 바뀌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고난 앞에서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또렷하게 듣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고난을 원망하며 주저앉을 것인지 아니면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믿음의 사람으로 서 있을 것인지. 지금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 고난을 통해 당신을 더 깊은 관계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도망치지 마십시오. 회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이 고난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될 것입니다. 단지 더 나은 인생이 아니라 더 깊은 믿음으로 이끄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정금같이 나올 때까지 하나님은 당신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